자, 이제 계급전. 지금 프리시즌이지만 아... 얘는 거지 이렇게 어? 이쁘네? 어 음, 역시 물광, 물광 냈어요. 물광 낸 게 참 좋구만. 아니, 물광 아니다. 이건 그냥 그거네. 조명빨. 자, 오 시즌 때 드라, 드라구노프 나오고 그거 뭐지? 이번 승점 시스템에서 기어나 활력을 제일 많이 한 사람이면은 점수를 더 많이 준다는데, 소, 저렇게 말해봤자 저거만 추가했지 딴 거 다, 딴 거 다 바뀐 게 없어. 어. 보나마나 원수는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겠고. 자, 뭐 별 수 있겠으니까. 이게 랭크가 제한도 그런 게 없, 제한 둔 게 없으니까 대장만 가야지. 아휴, 뭐. 환불되네. 오만 포인트. 딸랑? 꼴랑? 아우, 짜놨죠. 음. <laughs> 거의 무자본. 요거는, 요거는 뭐, <laughs> 뭐, 이거 보상받은 거고, 요거는 공짜 받, 공짜로 받은 거. 이거는 받아놓고 한 번도 안 쓰고. 설마 근데 이거, 이것도 생기네. 밀라는 그냥 오리지널, 옛날 인형이 훨씬 이쁜데. 음. 굳이 뭐하래, 그것도 또 만든 걸까, 왜? 자, 그건 그렇고. 자, 맵을 또 새로 뭐, 추가를 했나? 아니면은 그대로인가? 아니면 예전처럼 코너, 코너를, 코너가 제일 많이 나오는 건가? 아니면 삼보급인가?
어? 더스트? 자, 삼 대 맵 중에 지금 유크 빼고 다 하나 있고, 코너가 삼 보급은 느린데? 더스트. 더스트 뭔가 딴 게임, 이게 카스투가 아니면은 뭔가 딴, 카스투라는 타이틀을 이제 빼지, 빠지면은 딴 게임 같아, 이게 맵이. 하... 과연 몇 대 몇일까?
작전이 시작됩니다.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돌릴 사람 없네, 뭐. 자, 그리고 어, 명함 좀 넣어놨네. 자, 그리고 자, 철날 때 테러면은 저쪽에 쌤문에서 나오거든? 뺑 던지고 계단 지르세요, 그냥. 너 왜 한 방에 안 죽니? 아우.
섬광탄 투척!
뺑 또 까고.
First blood.
저 있어, 밑에. 있어, 있어.
Double kill. Triple kill.
작전이 시작됩니다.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자, 이게 트릭이긴 하는데, 이 살 때는 어떤, 어떤 곳이 있냐?
수류탄 투척!
일단 궤도를 갑니다. 가, 가되, 폭을 빼고, 뺑 먼저.
섬광탄 투척!
어, 대충 어중간에 던지면 돼요.
Nice shot.
이때는 그냥 귀찮으니까 술탄 갖고.
수류탄 투척!
안 죽네. 자, 설한 자리가
Double kill.
여기 해도 되고, 뭐, 여 안쪽까지 뭐 해도 되는데, 굳이 할 거라면 여기, 요쯤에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어, 이유는 한번 보, 보고, 보고. 자, 이렇게.
Triple kill.
야, 이제 올 거야, 쌤문에서. 아, 쌤문이래, B문에서 또 올 거야.
Multi-kill.
갈릴.
작전이 시작됩니다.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뭐, 대충 이런 거 있고.
B탑에서 막는 건 좋긴 좋은데 운 나쁘면 머리 따여요. 봐요.
수류탄 투척!
음. 바로 머리가 따이, 따이기 때문에
수류탄 투척! 섬광탄 투척!
A 갈 거면 계단을 가거나
수류탄 투척!
B세트 공략할 거면은 아까처럼 설, 설자리 외워두고. 어, 너 안 죽니?
Good job.
A세트에서 A롱에서 견제할 거면은 여기다 설어서 최대한 여기서 멀, 멀어지, 멀어지게. 아, 갑자기 혀가 꼬인다. <laughs> 최대한 여기까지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괜찮하다. 자, 이제 올 거야. 이때는 이게 글자와 시야를 방해하니까 지워두고.
Long shot.
자, 한번 내비둘게요. 얘들 나 보고 있네.
Long shot. Multi-kill.
작전이 시작됩니다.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지금은 그거 봇들이 저를 봐가지고 해체 안 했었는데, 저렇게 견제하면은 아까처럼 될 수 있고, 그
섬광탄 투척!
저한테 등이 보이게끔 해체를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A롱에서 견제할 거면 저렇게 서라면 나, 나아요. 어, 니 눈앞에 슈퍼 있다. 빨리 주워 먹어라.
폭탄을 확보했다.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.
음.
작전이 시작됩니다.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자, 그거 세이브했을 때 어떠냐. 유저들은 뭐 거의 다가, 거의 다 여기서 뭐 러시아 건 여기서 와요. 뺑 던지고 오기 때문에 이때는 여기서 대기 타다가 보이면 그냥 뚝배기 쏘고.
섬광탄 투척!
조심해요.
수류탄 투척!
아, 이거 팀킬이다 이거.
섬광탄 투척! Nice shot!
조심해. 일단 얘네들 선발 때 시키고.
Assist.
테러리스트 승리.
왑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좋고.
작전이 시작됩니다. 목표 지점에
근데 굳이 계급전은 자기 총을 살 필요가 없는 게 봇이나 상대팀이나 무기를 거의 다 떨구잖아. 다 보, 거의 다 봇이잖아.
수류탄 투척!
뭐 이 대이 아니면 일 대일 때.
섬광탄 투척!
그러면은 그냥 게임 할 때마다 봇만 보니까 그러면서 무기까지 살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자, 아까 말했듯이 A롱에서 견제할 거니까
섬광탄 투척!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물론 해체할 때 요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체 못해. 적어도 이렇게 해체하거든. 뭔가 실한가? 잘 쏜다 야. 그 다음에 여기도 좋긴 한데 여기서 한 뚝배가 뚫리고 여기 상대 틈 여기는 안 죽일 수 없는 게 봇들이 다 이어서 한 여기 구간쯤이 다 걸어옵니다. 걸어오기 때문에 어 뛰어오네.
Good shot!
작전이 시작됩니다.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하하하하. 역시 사람의 기억력이란. 아,
섬광탄 투척!
애매모호하게 던지긴 다 좋아요. 여기선
Nice shot!
설단을 잘 봐야 돼. 설단 있죠? 총, 총인 거 보니까. 어, 없구나. 자, 설을 할 거면은 여기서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애들한테 가깝게 있어야 돼. 해체 사운드 듣고 바로 땅. 하하하하하.
섬광탄 투척!
고름 발작은 참 대단하구만.
Double kill!
작전이 시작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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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음, 갈리네. 음, 갈리네. 음, 아까 거 많이 갈렸겠다.
수류탄 투척!
아, 많이 갈렸어. 어떡해. 나 이제 봤는데.
수류탄 투척!
자, 그거 혹시 모르잖아요. 진짜 미친 짓, 미친 척하고 백 없을 때
Good job.
진짜 금이라 생각하고, 뭐 상대는 아웃다 이에스큐다 생각하고.
수류탄 투척!
자, 탑 엣지유 올샷 때려볼까? 안 맞네. 아, 총구가 대충 보여야 되는데. 방법 있지.
Double kill.
물론 장전했대.
A구역에 폭탄을 설치하겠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뭐가 좀 보이나?
안 보여.
A구역 이상 없다.
<clears throat> 응, 보이지 않는다.
아무것도 없다.
테러리스트 승리. 잠시 후 진영이 바뀝니다.
폭탄 배달부 내가 돕겠다.
자, 일단 어떡하냐.
적들이 몰려옵니다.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.
러쉬가 됐는데 그냥 애들이 오게, 올 때까지 기다리시다. 원래 늘 모든 사람들이 거의 아다시피 여기서 할 수 있, 해도 돼. 해도 되는데, 이러면은 남은 애들이 찾아다니는 게 좀 그래. 시간도 오래 걸려. 그래서 씨포 위치가 확인되면은 이때 가는 거지.
수류탄 투척!
응, 쌍잡이.
섬광탄 투척!
Assist.
라스트가 이제 B? B 근처 아니 A인데, 저 뒷구녕 한번 열어보고. 안 보이네.
Triple kill.
적들이 몰려옵니다.
자, 스캠 할게요 그냥.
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.
<laughs> 파머스 사고 삼 점 사오로 설정한 다음에. 안 보이면 곤란한데. 음, 요건 아니고.
수류탄 투척!
보니까 B네. B 갔어.
이때 V로 닉네임 지우고
섬광탄 투척!
보이
Double kill.
씨포가 없고, 아, 씨포 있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주 유리 머리였구나. 씨포인 줄 알았네. 이때는 뭐 어떡하냐. 뺑 하나씩은 당이죠.
Long shot.
자, 한 명 A 롱인 거 확인했고, 남은 놈 뭐 허리 위쪽이나 아니면 top 있겠지? 괜찮아요.
Multi-kill.
섬광탄 투척! A구역에서 폭탄을 해체하겠다.
응, 수고했다. 응, 잘가. <laughs> 빠빠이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<laughs> 응, 해체해준대. 뭐, 아무튼 더스트는 이렇게 하면 된다.